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아고 킴입니다. 네, 아, 네, 여러분 드디어 오늘 가나전 네, 두 번째 경기를 어, 보러 왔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피파 플러스와 함께 가나전을 준비하기 전에, 경기를 보기 전에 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어, 콘텐츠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우루과이전 어, 경기 영상이 지금 내려갔는데 영상이 업로드되는 순서가 있다고 하니까 네, 영상을 confirm이 되면은 바로 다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시죠. Let's get it. Let's get it, Andrew.
What's up?
Yeah.
Korea, Ghana, let's go.
Who's gonna win?
Draw.
Uh, you
Okay, okay, Korea, Son Heung-min hat trick.
hat-trick? 오케이. 손흥민이 해트트릭 한다고 하는데 그, 그 전에 자기가 저한테 비기겠대요.
I'm an optimist.
예, 예. 담당자인데 웃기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bottle challenge랑 영상 어, 촬영을 하고 있는 와중에 어마어마어마하고 무시무시한, 아 시끄러. 어마무시한 유명한 선수가 왔어요. 동훈님! 동훈 여기 인사 한번 부탁드려요. 아, 너무 너무 시끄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월드컵 다녀서 디컨터입니다.
예, 자기소개, 자기소개. 디컨터! 오늘 오늘 몇 대 몇 날 것 같으세요? 디컨터 예상은 육 대 영.
오늘 육 대 영입니다.
여섯 골 누가 넣나요?
가나입니다. 아, 우리나라 한 명, 우리나라요.
여러분, 누가 넣을 것 같아요? 누가 골? 누구? 선수.
우리나라, 우리나라 그 김승규 선수
선수 모르는 거 아니죠? 김승규 선수. 아, 예.
파이팅! 티아고킴 파이팅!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어마어마하고 큰 대형 유튜버 영알남님입니다. 와!
제가 또 성공했잖아요.
아, 성공했죠.
아,
또 손흥민 선수도 본 적 있으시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자,
카톡 카톡이 요새 에, 뜸해져가지고.
네. 아, 오늘 경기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아 이거 제가 다 이런 얘기하고 다녀 좀 죄송한데
네네, 저한테 좀 주세요.
한 골 차로 질 것 같다. 아 근데 느낌이 아니 나 이게 근데 포르투갈 이길 것 같거든요. 우리가 무조건. 근데 요거는 조금 느낌이 그냥 제가 느낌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느낌이 오케이.
그 느낌을 거짓말 치면 안 되잖아요.
내가 거짓말 치면 안 되지만 일단 skip하는 걸로.
예.
<laughs> 일단 생각.
<laughs> 티아고킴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영알남 화이팅! 자, 오늘 경기 아쉽게도 저희 대한민국에 삼 대 일로 졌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초반에 너무 좀 약간 가슴 졸여가지고 아, 늦게 지나 싶었는데 후반전에 끝까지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길 뻔했는데 아쉽게 져서 참 아쉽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네, 우리 그러면 이제 마지막 경기 이제 포르투갈 경기가 남았는데 포르투갈 경기는 어떻게 예상하세요?
포르투갈 경기 저희가 또 열심히 준비하면은 이길 수 있는 희망 갖고 열심히 응원하면 또 잘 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네. 자, 몇 대 몇 예상하시나요?
이 대 영 생각해, 이 대 영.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대한민국 화이팅 한번 마칠게요. 하나, 둘, 셋. 대한민국 자, 오늘 대한민국 경기 좀 아쉽게도 가나한테 패배하였는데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나요?
대한민국 화이팅!
처음에 조금 안 좋게 시작을 해서 조금 마음이 안 좋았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후반에 선수들이 너무 힘내주셔가지고 최대한 끝까지 따라가려고 노력했고 결과는 지긴 했지만 그래도 정말 팬으로서 후회 없는 경기 본 것 같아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아, 말씀 너무 잘하시네요. 자, 그럼 우리 이제 마지막 경기. 네. 어, 포르투갈이 남았는데 포르투갈전은 어떻게 조금 팬으로서 예상하시는지.
어 조금 사심 감정 담아서 한 일 대 영으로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 대 영 승리, 일 대 영 승리. 누가, 누가 골를 것 같아요?
네, 이건 이긴 것 같습니다.
그때는.
이제 해결사 손흥민 선수가 한번 해줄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대한민국 화이팅 한번 하고 마지, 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자, 여러분 오늘 가나와의 경기 아쉽게도 삼 대 이로 패배하였는데요. 아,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정말 정말 아쉽게 졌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남은 포르투갈 경기, 아, 무조건 이겨서 십육 강 진출할 거라고 저는 믿고요. 어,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어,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 꼭 응원해서 십육 강 진출 다 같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 그럼 티아고킴은 퇴근!